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은 시월 일일 시월의 첫째 주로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우리 고유의 명절인 추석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추석 연휴 동안 만나는 친척들에게 예수님의 나눔과 섬김과 사랑을 전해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복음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알아주시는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복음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믿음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알아주시는 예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믿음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빠라빠라 빠라빠라빠라 예수님의 어린이 모두 모여라. 말씀 대작 믿음 찬양대장. 우리는 제일 멋진 예수님의 어린이. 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 예수님의 어린이 모두 모여라. 나는 대장 성김 찬양대장. 우리는 제일 멋진 예수님의 어린이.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하나님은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 받으시죠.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언제 어디서나 받으시죠. 귀를 기울이고 마음 모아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봐요. 나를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 사랑 가득 담아 고백해요. 하나님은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 받으시죠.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언제 어디서나 받으시죠. 귀를 기울이고 마음 모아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봐요. 나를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 사랑 가득 담아 고백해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시월 첫 번째 주일 우리 영유아 유치공동체 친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제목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 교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요. 하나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회개하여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작은 겨자씨와 같단다. 하나님 나라는 점점 커진단다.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셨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갔어요. 이곳저곳에 많은 교회들이 생겨났어요. 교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갔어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복음을 전했어요. 아멘, 아멘. 오직 예수님만 믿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믿음이 쑥, 사랑이 퐁퐁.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갔어요.
마게도냐 교회예요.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어려운 이웃을 도왔어요. 먹을 것이 없어 힘든 이웃이 있대요. 우리가 조금씩 돈을 모아 도와주어요. 믿음이 쑥, 사랑이 퐁퐁, 어려운 사람들이 힘을 얻었어요. 마게도냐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갔어요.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서로 사랑했어요. 힘내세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고마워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어요. 믿음이 쑥, 사랑이 퐁퐁. 서로 사랑하며 힘과 용기를 얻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갔어요. 우리 교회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예수님 사랑해요. 친구야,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셔. 우리 교회도 예수님을 믿고 전해요. 우리가 도울게요. 힘을 내세요. 우리 교회도 어려운 이웃을 도와요. 고마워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우리 교회도 서로 사랑해요. 네, 따라해볼까요? 우리 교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우리 영유아 유치 공동체 친구들, 이쁜 두 손 모으고 이쁜 두 눈 꼭 감고 사랑하는 하나님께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셨어요. 우리 교회도 예수님을 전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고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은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영유아 유치 공동체 친구들, 예수님 품 안에서 가족과 친척과 함께 추석 명절을 잘 보냈나요? 하나님 말씀 들었죠? 어떤 말씀이었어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교회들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우리 친구들 함께 공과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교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갔어요. 에베소 교회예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전하며 살았어요. 마게도냐 교회예요. 우리가 도와줄게요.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살았어요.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함께 기도해요. 서로 사랑하며 살았어요. 믿음이 쑥, 사랑이 퐁퐁. 교회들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갔어요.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갔어요. 우리 교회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우리 교회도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가 도와줄게요. 우리 교회도 어려운 이웃을 도와요. 같이 기도해요. 우리 교회도 함께 기도하며 서로 사랑해요. 믿음이 쑥, 사랑이 퐁퐁. 우리 교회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요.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가요. 자, 우리 친구들, 믿음이 쑥, 사랑이 퐁퐁 쏟아나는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교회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예수님을 전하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사랑할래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공과 만들기 시간이에요. 오늘은 사십과 어린이 공과와 사십과 스티커, 그리고 색연필이나 연필, 볼펜, 그리고 풀, 그리고 테이프가 필요해요. 오늘은 움직이는 교회 버스 만들기인데 유치 공동체, 유아 공동체 친구들 만들기가 똑같아요. 자, 먼저 사십과 어린이 공과를 오려주세요. 천천히 오려주세요. 움직이는 교회 버스 만들기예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뜯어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뜯어주세요. 어떤 움직이는 교회 버스가 만들어질까요? 자, 뒤에 기도하는 누구, 이름, 자기 이름을 써주세요. 그리고 또 어려운 이웃을 돕는 자기 이름을 쓰고, 예수님을 전하는 또 누구 자기 이름을 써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스티커도 붙여주세요. 예수님 스티커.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오려주세요. 그리고 친구들, 먼저 스티커를 붙여주고, 스티커를 먼저 붙여줘도 되고 나중에 붙여줘도 돼요. 자, 그리고 선을 따라 접어보세요. 자, 가운데도 이렇게 펴주고, 그리고 선을 따라서 천천히 접어주세요. 움직이는 교회 버스 만들기예요. 자, 풀칠하는 부분도 이렇게 접어주고, 자, 여기 풀칠하는 부분에 풀을 칠해주세요. 쓱쓱 싹싹 쓱쓱 싹싹. 자, 풀을 칠해줬으면 이렇게 자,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자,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안전하기 위해서 테이프를 또 한번 붙여주세요. 테이프로 안전하게 붙여주세요. 자, 여기에 우리 카드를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어, 여기에 여기도 한 번 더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이렇게 모으고 여기를 이렇게 사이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러면 움직이는 교회 버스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교회 버스가 띠띠 빵빵. 자, 예수님을 전하러 가요. 자, 이 마을에도 저 마을에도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친구에게도. 자, 오늘은 유아 유치 공동체 친구들이 똑같아요. 움직이는 교회 버스 만들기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